스트레스야 인공 눈물.
니은 섞어.
안녕. 혜원 언니가 <laughs> 그녀의 댄스라방 원추. 아, 원래 댄스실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잠깐 다시 확인 중이에요. 이따가 다시 갈 거예요. 댄스실로. 그래서 지금 잠깐 여기로 신세를 해도 했고요. 동스케 너무 잘 봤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 진짜로 저희가 받았던 인터뷰 그 대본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. 추가로 뭐가 더 많았어요. 그래서 너무 <laughs> 질문이 매운맛이어서 되게 하!
따끔할 겁니다.
놀랐던, 당황했던 기억이 있네요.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 안 보신 분들 보세요. 봐주세요. 고양이야. 글이 너무 빨리 올라가는데 읽으실 수 있으신 거예요? 어, 네. 가능하네요. 응, 감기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에어컨 조심하세요. 에어컨 친구가 너무 세가지고 제가 졌어요. 에어컨한테. 오늘 고구마 먹었어요? 네, 먹었습니다. 아니, 엔서 여러분 다들 막 그 거품으로 고구마가 더 좋니? 내가 더 좋니? 이런 질문 너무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왜 그런 걸 질문이라고 질문하시는 건지 참 너무 슬프잖아요. 당연히 당연히 엔서 아니에요? 네, 당연히 엔서 아니에요? 당연한 거를 그렇게 이렇게 막 서운하게 이렇게 물어보시면 서운하잖아요, 지금. 당연히 고구마지. 누구야? 누구야? 아니래도. 오늘의 티엠아이. 아, 염색했어요. 오늘의 티엠아이 염색했다. 그리고 이것은 셀프 메이크업이다. 그리고 이거 이거 그때 지유 언니랑 아틀란타에서 수족관 데이트했을 때 샀던 그런 이 귀여운 거북이 팔찌를 차고 왔다. <clears throat> 규진, what's your 엠비티아이? 저는 이에스에프제이. T야? 난 F야. 제 댓글을 보시면 하트를. 게스트 없나요? 그러게요. 이거는 언니들이 알아서 찾아와, 찾아와 주시면 네, 그분이 게스트입니다. 누가 찾아올지 모르겠네요. 음... 규진아, 십이 년생이랑 친구 가능해? 안 될 듯. 약간 이제 친한, 친한 동생 언니 이렇게 할 수는 있죠. 잼민 포즈 해줘. 잼민 포즈가 뭐예요? 어떻게 하면 잼민이 포즈를 할 수 있어요? 아이고, 미안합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원격 끼셨죠? 저 그거 봤거든요. 베이 언니 올라온 거 봤거든요. 제니님이랑 하신 그 영상 봤는데 <laughs> 너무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귀여웠어요, 솔 언니. 아, 솔 언니 생각보다 낯을 안 가리길래 모임. 솔 언니가 사실 낯을 되게 많이 가리거든요. 그래서 되게 약간 걱정했는데 혼자 하는 그런 컨텐츠는 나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그래도 역시 약간 같은 학교에서 그런지 역시 금방 잘 하셨더라고요. 유진이가 팀에서 제일 낯 안 가리지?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랑 릴리 언니, 저랑 릴리 언니가 그 제일 안 가리는 것 같고 나머지 언니들은 생각보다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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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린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막 친해지고 싶은 멤버분들 이제 저희 팀 말고 제외하고 그런 분들 잘 금방 다가가죠. 유진아, 고양이 소리.
되죠. 맞나? 모르겠네. 자기 안 자기. <laughs> 안 자기. <laughs> 뻥이야. 뻥이고요. 자기. 자기. 규진아 베이크 엔믹스 규진. 규진아 이 댓글을 봤으면 돈까스 좋아하세요 해줘. 돈까스 좋아. 잠시만요. 다시. 돈까스 좋아하. 아, 또 발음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들려. 돈까스 좋아하세요? 같이 가시죠. 댄스실. 가시죠. 예, 갈게요. 바닥 봐보실래요?
내려간다.
괜찮, 괜찮으세요? 안 다치셨죠? 갑자기 갑자기 낙하하셨어요. 괜찮으세요? 많이 놀라셨죠? 아, 아야, 아이고 미안합니다. 왔다 왔다. 별. 아, 괜찮으세요? 죄송해요. 아프다고요? 아 미안해. 이게 진짜로 내가 고의란 게 아니고요. <laughs> 죄송해요. 오늘 목도 꺾이고 하늘에서 떨어지고 미안해요. 바닥이 참 예쁘네. 아, 카메라 전환. 전지 이십삼 주야. 미안합니다. 아, 아, 이, 이. 아. 언제 회사 바닥 굴러보겠니? 아 미안해. <laughs> 아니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올렸는데 어, 미안해. 이, 이게 이게 이렇게 돼, 돼버렸네. 이게 미안합니다. 미안해요. 자, 오늘 무슨 춤 춰? 그러게요. 무, 뭐 출까요? 사실 오늘도 약간 제가 아는 춤들은 그냥 이렇게 추고 댄서들이 원하시는 춤 있으면은 그거 이제 해가지고 즉석에서 또 저번에처럼 하려고 하거든요. 자, 오케이. <laughs> 알겠습니다. 제가 그거를 또 커버해야 되고 커버하고 싶었고요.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컵 가져올걸. 이런 바보. 아, 물을 마셔야겠구만. 기다려보세요. 여기서 티엠아이. 정규진은 독수리 타자다. 굉장히 빠르지 않다. 저희 활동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주에 있지 선배님들이 컴백을 하셨어요. 만약에 이제 사 주 했으면은 한 주 겹쳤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때 네, 선배님들 만나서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이랬겠죠? 따볼게요. 아 근데 이거 <clears throat> 약간 바꿔야겠다. 삼각대 좀 킬게요. 삼각대 켜고 있는 규진이 보세요. 하나 하나만 덮이면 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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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일단 조명 세팅을 조금 다시 해볼게요. 어머 어머 뭐야. 너무 어둡나? 혹시 너무 어두우세요? <laughs> 약간 어두워? 그러면 이제 밝기를 최대로 올려서. 오, 무드 있어. 잘 보입니다. 정말요? 다행이다. 약간 어두워야지. 너무 저승사자 같나? 모르겠어. 어때요? 잘 보여요? 뒤에 뭐가 보여요? 그림자 보이고 별로인데? 오케이. 뒤에 귀신 이런다. 이런다 이런다. 어때?
안 보여? 어때? 밝기 더 올려달라고? 아, 잠깐. 어때요, 지금? 이 정도 어때요? 괜춘? 좋아, 좋아, 오케이. 이거 어제 혜원 언니가 지브 이벤트에서 하는 거 보고 너무 잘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도 해봐야지. 따볼게요. 이 부분이 선배님들한테 듣기로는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되더라? 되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어때요? 안 지루하세요?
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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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
내일 선배님 앞에서도 출 수 있겠다. <laughs> 다 못, 더 다른 거 못 출까요? 그래, 일단 내가 어제 혜원 언니가 같이 추겠다고 했었죠. 그거를 다시 연습해서 쳐봐야겠다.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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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규진 끝까지 달려라. 해볼게요.
Super shy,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
지금도 you're on my mind all the time. I wanna tell you, but I'm super shy, super shy. I'm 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. It's none of my business, none of my business what you do. 똑같은 매일 반복된 얘기 어긋나버린 me and you. Talk that shit. 내 숨은 on your lips. It's so sweet. 내 짜릿한 자극 상상대로. Just like this. 내 꿈은 on your lips. Just like this. 따라 흔들어 흔들어 baby.
이때 소호흡 한번 가다듬어주고. 아니, 많이 안 피곤해. 걱정은 감사하지만 저는 힘들지 않아요. 오늘 좀 많이 잤어. 어머, 머리카락 난리 났다 야 진짜로. 저 약간 이거 연습생 때 재즈 레슨을 네 시간을 했거든요.
재즈란 말이죠.
매번 재즈 레슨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을 뭐래 네 시간을 해요. 이런 머리가 만들어지죠. 연습생 때 재즈 레슨 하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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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묶고 레슨을 한단 말이죠. 위로 하면은 이게 머리가 얼굴에 너무 차버리니까 아래로 하는데 진짜 네 시간 하면 땀으로 샤워를 해요. 여기 진짜 머리 끝까지 땀이 이렇게 흘러내려와서 여기 결국엔 이렇게 뚝뚝 떨어집니다. 진짜. 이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촥 하면 이렇게 물방울이 땀방울이 이제 머리카락에 촥 되죠. 아따, 방송 끝나고 고구마는 열 개는 먹어야겠는데? <laughs> 괜찮아요.
어, 이렇게 되게 늦은 시간까지 있는 것은 되게 오랜만이네요. 약간 저는 이렇게 춤추는 게 재밌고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기분이랄까? 저는 너무 춤을 좋아해요. 춤을 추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약간 걱정이랑 이런 것도 다 생각 안 나고 오로지 춤으로만 올인을 하니까 생각이 이것밖에 안 나잖아요. 집중을 여기로밖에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되게 좋고 그냥 되게 힐링되는 느낌? 음, 그러네요. 저는 춤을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쭉 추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저 약간 저희 춤도 저희 춤이지만 이제 다른 가수분들의 춤을 커버하면서 되게 저희가 추는 느낌이 아닌 그런 여러 가지의 느낌과 그런 장르, 안무들을 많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자기 개발에 되게 큰 도움이 되고 훨씬 더 소화할 수 있는 안무 능력 스펙트럼이 되게 넓혀지거든요. 다른 분들의 안무를 카피하면서 이렇게 얻어가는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전 되게 카피하는 것도 좋아하고 제 춤 추는 것도 좋아하고 저희 엔믹스 춤 추는 것도 좋아하고 되게 그래요. 춤을 사랑합니다. 누구한테 한 번도 고백 안 해봤는데 이렇게 춤한테 고백을 해보네요. 아니 물론 엔서 제외하고 엔서 사랑하는 거 알지? 여러분 좋은 꿈 꾸시고 나이트 나이트 하세요. 저도 이제 가서 시원하게 씻고 개운하게 씻고 이제 엔서들이랑 좀 소통 좀 하다가 기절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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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안녕, 잘 자.